이게 왜 필요하냐라고 하면, 예, 우리가 이제 화면을 구성을 해요. 화면을 구성하면 다양한 위젯들을 쓰겠죠. 하나의 화면에 위젯이 하나만 나오진 않을 거고요. 예, 가정에서 이미지 위젯을 여러 개 쓴다. 그러면 뭐 A라는 이미지가 출력되는, B라는 이미지가 출력되는, C라는 이미지가 출력되는 뭐 이런 위젯을 여러 개를 써요. 이게 이제 화면에 나와야 돼요. 화면에 나오는데 이 위젯들을 어떻게 배치해서 자, 실습을 진행하기 위해서 lib 폴더에 예, 디렉토리를 하나 만들죠. 예, 그래서 테스트, 아, ch, 예, ch, 예, 십, 예, underbar 일 underbar, 예, row column, 예, underbar stack, 예, 이 정도의 폴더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예, 그 다음 만들어져 있는 폴더에 다트 파일을 만들어 줍니다. 테스트란 이름으로 만들어 주죠. 자, 어, material import 받아요. 예, 그래서 패키지 material. 예, 그 다음 메인 함수. 자, my app이다라는 위젯. 어, 바로 build 함수에서 화면 구성하면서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root는 material app. 예, 그리고 scaffold. 예, 이 정도로 좀 준비해 주고요. 예, 그 다음에 body 부분. 어, 전체적으로 테스트하기 위해서 일단은 전체적으로 세로 방향으로, 예, 그래서 column을 씁니다. 예, 그리고 이 column에 의해 세로 방향으로 놔야 될 위젯들을 children에다 쭉 나열. 예, 나열시켜 주시면 되죠. 일단은 컨테이너. 예, 컨테이너를 써서 이 컨테이너가 일단은 이 컨테이너가 지칭하고 있는 영역의 칼라 값을 예, yellow로 우리가 지정을 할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이 컨테이너 밑부분을 약간 떨어뜨리겠습니다. 그래서 margin only, 한 방향만 only, 예, bottom 부분을 오 정도 예, 떨어뜨려서 나오게끔 해줄 거고요. 예, 그럼 이 컨테이너에는 뭘 달라붙일 거니? 라고 하는데 이 컨테이너 영역 내에 다시 row를 써서 가로 방향으로 예, 그래서 이제 축 설정을 좀 해볼게요. Main axis alignment. 어, 지금 얘가 이제 가로 방향으로 출력하는 거니까 main axis는 가로 방향이 되겠죠. 가로 방향. 그래서 가로 방향으로는 main axis alignment 점 센터 정렬해주고, 예, 그 다음에 cross 반대축은, 그러니까 row니까 가로 방향이니까 반대축은 세로 방향이죠. 예, 그래서 반대축의 alignment는 start로 일단은 지정을 해줍니다. 예, 이렇게 지정해주고 row에 의해서 가로 방향으로 쭉 나열될 위젯들. 예, 이것도 그냥 컨테이너로 할게요. 컨테이너. 그래서 width 예, 뭐 오십 정도, 그 다음에 높이값 백 정도, 일부러 좀 테스트하기 위해서. 예, 그 다음에 칼라는 이제 칼라로 구분하죠. 그래서 첫 번째는 colors 점 red. 예, 이게 출력되게끔 하고 비슷하게 갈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에 가로 방향으로 예, 가로 방향으로 하나가 추가가 됐죠. 여기에다 또 하나를 추가해주고 또 하나를 추가해주고 세 개 정도. 사이즈를 테스트를 위해서 약간씩 다르게 해주겠습니다. 예, 그래서 두 번째는 높이 값이 오십, 세 번째는 한 백오십 정도 되게끔 예, 이렇게 설정하고 두 번째는 green으로 나오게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blue로 나오게끔. 자, 이렇게 되면 얘네 컨테이너는 영역에 background color만 칠한 것 뿐이죠. 예, 그래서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이렇게 세 개 위젯이 가로 방향으로 나열이 됐죠. 예, 그리고 요게 다시 컨테이너에 의해서 감싸 있고요. 자, 이렇게 돼 있죠. 좀 테스트를 편하게 하게끔 하기 위해서 이 컨테이너 부분을 그대로 복사를 합니다. 예, 컨테이너 부분을 그대로 복사해서 밑에다가 콤마 찍고 하나 더 추가. 예, 이렇게 되면 위에 있는 컨테이너와 밑에 있는 컨테이너가 column에 의해서 위아래로 예, 이렇게 나열이 되죠. 지금 복사한 거 지금 똑같이 yellow고 밑에 bottom으로 오 줄 거고요. 그 다음에 row에 의해서 세 개를 추가할 건데 main axis를 좀 바꿔볼까요? 이번에는 센터가 아니라 space between 예, 이렇게 우리가 지정하고요. 그 다음에 cross axis는 end. 예, 어떻게 배치됐는지 좀 차이점을 보기 위해서 예, 이렇게 하고 나머지 값은 그대로 유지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그대로 또 한번 복사해줘요. 아, 위치, 위치. 예, 그래서 예, 컨테이너 그 다음에 콤마 여기다가 예, 또 한번 복사를 해줘요. 그래서 똑같이 yellow에 bottom 오고 예, 그런데 여기에다가 높이 값을 지정하겠습니다. 한 이백이라고 한 정도 지정할 거고요. 그 다음에 row가 되겠고요. 예, main axis는 space evenly.
예, 이렇게 지정하고요. 그 다음에 세로, 이제 세로축, cross axis는 stretch 쭉 늘어나게끔. 예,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지정을 해줍니다. 어, 사이즈 및 이 안에 들어가는 세 개의 컨테이너는 똑같이. 그래서 요것만 바꾼 거죠. 어떻게 나오나 한번 확인해 보려고. 예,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지정을 했고요. 자, 그 다음 여기 컨테이너에다가 또 한 번 복사를 해줘요. 예, 이렇게 복사해 준 다음에 이번 이제 Stack 쪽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yellow에 오까지 맞고요. 여기에도 사이즈를 주죠. 예, 그래서 높이값 이백 정도로 지정해 주고요. 자, 그 대신 이 child에는 row가 아니라 Stack 겹쳐서 예, Stack을 지정해 줍니다. 예, 그래서 겹쳐서 나오게끔. 그러면 row나 column에, row나 column은 방향이 있다 보니까 축 설정이 되죠. 근데 stack이다라고 하는 애는 겹쳐서 놓겠다라는 겁니다. 축 자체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아예 제거가 돼야 되고요. 자, 여기에 추가하고자 하는 거 red. 예, 첫 번째 건 그냥 red고 사이즈 지정 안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이 Stack 영역 전체를 차지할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 차곡차곡 쌓이는 거니까 예, 그 위에 백, 백으로 예, 백, 백으로 해봅시다. 한번 사이즈를 백, 백으로 해서 green이 올라가게끔 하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오십, 오십으로 해볼게요. 오십, 오십으로 예, 요번에는 yellow라고 지정을 해볼까요? 예, 책이랑도 완전히 동일하게 하려고 예, yellow 예, 이런 식으로 한번 예, 설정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 돌려봅니다. 자, 실행시켰더니 나오긴 나왔는데 애매하게 나왔어요. 밑부분에 검정색, 노란색의 이 사선 패턴이, 이거는 어, 플러터 앱이 화면을 오버해서 스크롤이 필요했을 때 경고 성격으로 출력되는 부분입니다. 이 노란색, 검정색 부분을 저희가 준비한 건 아니고, 예, 그래서 전체가 지금 화면이 오버되는데 스크롤이 필요하다라는 어떤 경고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예, 여기에 전체 부분이죠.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전체 부분인데 이 부분을 스크롤이 가능하게끔 single child scroll view라는 애가 있어요. 그래서 이 view를 이용을 할 거고 여기에 child에다가 예, 우리가 아까 만들어 놨던 column 부분을 잘라내서 예, 이거를 잘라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일 겁니다. 예, 이런 형식으로 우리가 지정을 해줘요. 예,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돌리면 예, 이렇게 나오죠. 예, 그래서 전체 스크롤 되죠. 예, 이렇게 되죠. 자, 전체적으로 보세요. Single child scroll view에 의해서 전체가 스크롤 되고 있고요. 예, 그 다음이 전체가 column이죠. 예, column 안에, column 안에 컨테이너가 하나, 예, 그 다음에 두 개, 그 다음에 세 개, 예, 네 개, column 안에. 그러니까 예, 위아래로 column, 컨테이너 네 개가 이렇게 나열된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첫 번째 컨테이너 안에는 row 방향으로 세 개, 그러니까 가로 방향으로 세 개인데 예, 메인축, 가로축은 센터, 그 다음에 세로축은 스타트. 그래서 위, 위에 딱 달라붙었고요. 그 다음에 가로축은 센터 정렬이 됐죠.
자, 두 번째 거, 예, 마찬가지로 가로 방향으로 나열시켰는데 space evenly, 예, 그러니까 세 개가 딱 떨어지면서 여백이 동일 사이즈로 지정이 됐고요. 세로축은 end에 붙어버렸고요. 예, 그 다음에 세 번째 줄, 예, space evenly, 예, 그러니까 위젯 왼쪽 오른쪽, 위젯 왼쪽 오른쪽이 이제 동일 사이즈로 space가 먹었고요. 그 다음에 세로 사이즈는 그냥 지네가 차지할 수 있는 영역으로 쭉 늘어나라. 예, 이렇게 지정된 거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같은 경우는 stack에다가 세 개를 붙였기 때문에 먼저 빨간색이 출력이 되고 빨간색 위에 예, green이 출력되고 green 위에 yellow가 출력됐다. 예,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